아침 인바디 검사 겸 본촌 너머로 산책 갈 거예요. 오늘 D-day 뭐든 해내겠습니다.
아침이 쌀쌀했지만 날씨도 좋고 하늘이 되게 맑았어요. 뭔가 될 것 같은 그런 기분. 인바디 검사 중. 칠십 킬로그램! 단수 열일곱 시간째. 대회 당일 첫 끼.
밥 이백오십 그램, 닭가슴살 치즈 올려서 아침 시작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짜네. 밥이 안 넘어와.
이젠 힘이 없어 밥 먹는 시간 제외하고는 누워있어요. 대회 전 염분 로딩. 와퍼에 치즈 추가해줬습니다. 야채는 다 빼고 주문했고요. 분명 맛있는데 사막에서 버거 먹는 느낌? 식후 혈관 체크. 머리 이쁘게 세팅하고 전장으로 아자아자 화이팅! 탄 작업이 끝난 후 펌핑 작업 들어갔습니다. 최고의 서포터들과 함께하니 두려울 것이 없었다. 친구들의 도움으로 힘을 얻고 두려움 따윈 없습니다. 충분한 펌핑과 탄 작업, 더 좋은 퍼포먼스를 위한 스트레칭, 마지막 푸시업하고 무대 위로 go go! 저번 대회보다 자연스러운 포징. 무대를 감상해주세요.
그러니까 잘 잤는데? 좋다! 다리! 가슴! 어, 괜찮았다. 아, 치큰.
그랑프리 하신 오른쪽 선수님 비교 자체가 불가. 포징에 문제가 있거나 실수한 적은 없어요. 하지만 제 몸에서 문제가 있었던 거죠. 포징은 실수 없이 다 했습니다.
다리! 다리!
둔근 갈라진 클라스 보소. 오픈 체급 이 위로 시즌 오프했습니다. 이 위 메달을 안고 터덜터덜 아쉽지만 결과를 인정한다.
Nice, nice. 태영쌤. 아니, 근데 포징 아주 좋았어.
노력의 결과물입니다. 저녁은 오리고기.
얼굴이 근데 더 빠진 느낌이냐. 잘 먹겠습니다.
시즌 오프 후 첫 식사는 엄마와 함께 했습니다. 다른 것보다 평범한 일상이 너무 그리웠어요. 하나 올리고 야무지게 먹어야지.
민규쌤이 사준 오레오 조각 케이크.
탄산이 너무 먹고 싶었어요. 속세일 이것까지만 허용하겠습니다. 대회는 이 등으로 마무리했고요. 아쉽지만 일 등과는 아예 상대가 안 되더라고요. 너무 달콤하네요. 내일부터는 잘 먹고 잘 운동을 위해서 딱 이것만 허용하겠습니다. 내년 bulk up을 하고 리벤지 가겠습니다. 이번 대회 했을 때 아쉬웠던 점은 제가 근육량이 부족했던 것도 있고 전체적으로 사이즈가 너무 작더라고요. 그래서 준비 기간을 더 잡고 해야 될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. 일 등하는 그날까지 Let's go!
응원해주신 많은 분들께 감사합니다.